교우 여러분, 평안하셨나요? 우리가 쓰는 말 중에 이상하다라는 말이 있죠. 저 사람 이상해, 또는 일 돌아가는 게 이상해, 음식 맛이 이상해 등등 생활 중에 자주 쓰는 말이죠. 그런데 그 뜻은 대체로 좋은 뜻이 아닙니다. 알 듯 모를 듯한 상황을 말하기도 하고 또 자기 정서로는 이해가 안 갈 때도 이 말을 쓰죠. 그래서 누군가가 우리에게 당신 참 이상하다 그러면 그건 기분 나쁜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른 분이 아닌 예수님이 어떤 집단 전체를 싸잡아서 이상하다라는 말을 하고 계세요. 예수님 눈에 이상하게 보였다면 그건 정말 문제 있는 집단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웬만하면 품으시고 덮어주셨지 어떤 부정적이고 결정적인 언사를 내뱉으신 경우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한테 이상하다고 느끼게 한 사람이나 사건이 있다면 그건 정말 그런 거예요. 이유가 뭘까요? 오늘은 이 얘기를 나누고 싶은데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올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반면 교사로 충분할 겁니다. 말씀 읽어드릴게요. 마가복음 6장 1절에서 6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아멘. 예수님께 이상하게 보인 집단이 누군지 아셨죠? 다름 아닌 바로 예수님의 고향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의 주 활동 무대는 갈릴리의 가버나움, 벳새다 쪽이었어요. 어디를 가도 예수님의 하신 일을 모르는 사람이 없었죠. 귀신 내쫓는 일점은 보통이었고 병든 사람마다 그게 무슨 병이든 다 고쳐주셨어요. 심지어는 죽기 직전에 살리신 경우도 있고 마지막으로는 죽은 사람까지 살려내셨어요. 이런 일은 역사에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가는 데마다 민초들에게 열광적인 환영을 받았고 믿는 사람들도 점점 늘어난 겁니다. 당연히 가버나움 일대에서 예수님은 왕처럼 추앙받았죠. 그러다가 고향에 오신 건데 그러면 이거 고향에서는 믿는 거나 환영하는 정도가 다른 데보다 더 열광적이어야 되잖아요. 마을 입구에 환영, 나사렛의 자랑 예수님 그런 플래카드를 걸고 사실은 오래전부터 오매불망 귀향을 기다렸어야 되잖아요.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나죠? 환영은커녕 누가복음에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동네 끝 낭떠러지에서 밀쳐 죽이려고까지 했어요. 고향에 가셨다가 겨우 살아나오신 거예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자기들이 알고 있는 예수에 대해서 실제는 잘 몰랐어요. 어설프게 아니까 거기서 편견이 생긴 거죠. 그래요, 여러분. 잘못 알고 어설프게 알면 이상해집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잘못 알고 있던 게 있었어요. 어떤 위인전을 읽다가 누군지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마젤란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하여간 그 사람이 항해를 하다가 아프리카에서 표류를 하기 시작했는데 남아메리카까지 갔다는 거예요. 그걸 읽고 우와 그러면서 입을 딱 벌렸어요. 왜 그랬냐면 당시 제 머릿속의 세계는 펼쳐진 지도로 각인돼 있었거든요. 메르카토르 도법이라고 그러죠. 그 지도에는 가장 왼쪽에 아프리카, 가장 오른쪽에 아메리카가 그려져 있잖아요. 지구가 둥근 건 알았지만 위치 자체는 그렇게 알았던 거예요. 아니 도대체 이 사람은 얼마나 표류를 한 거야? 그러니까 아프리카에서 인도양과 태평양을 거쳐 남아메리카의 서쪽까지 표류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 거리가 얼마입니까? 근데 처음으로 과학실에서 그 둥근 지구위를 보니까 두 대륙이 인접해 있는 거 있죠. 그제서야 제 머리에 잘못된 정보가 입력되어 있다는 걸 알았어요. 이게 제 무식의 소치인지 당시 지리교육의 문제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어쨌든 여러분이 들으시기에도 이상하잖아요. 이게 단순히 지식이어서 그렇지 한 인간에 대해 이런 식으로 알면 잘못될 건 분명합니다. 나사렛 사람들도 예수님이 하신 일을 모를 리 없었을 거예요. 갈릴리가 넓어봐야 제주도보다 조금 더 큰 정도인데 제주시에서의 일을 서귀포 사람들이 모르겠어요? 알았으면 생각이라는 걸 해야 합니다. 고향의 회당에 와서 말하는 걸 보면 금방 이거 우리가 알던 예수가 아니네. 어떻게 저렇게 됐지? 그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러면서 호기심이라도 가졌어야 되잖아요. 확실히 뭔가 있구나. 그러면서 예수에 대해 알아가도록 애써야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못했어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도 다 아세요. 나사렛 사람들은 자기들 머리에 박힌 예수님의 선입관을 버리지 못했던 거예요. 목수 출신의 출생의 비밀을 안고 있고 애비 없는 후레자식이고 무슨 지적인 능력을 배양받을 출중한 교육을 받은 적도 없는 거 등등 고작 해봐야 예수 걔 우리가 이력을 다 알고 있는데 무슨 개천에서 용날 수 있다고? 어림없는 소리지. 이게 그들의 생각이었어요. 거기엔 물론 자기들과의 어떤 비교 우위에서 느끼는 열등감도 한몫했겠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이겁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이나 사건에 대해 원래 갖고 있던 선입관을 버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나사렛 사람들하고 똑같이 됩니다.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된 배경이나 숨은 얘기를 알지 못해요. 아니, 알려고도 하지 않아요. 왜냐? 질투는 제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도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리니까요. 지금 자기들도 예수님처럼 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니까 자기들 수준으로 끌어내리는 거예요. 아이, 쟤나 우리나 백그라운드가 똑같은데 어떻게 저런 게 나올 수 있어?
그러니까 잘못된 선입관, 어설픈 지식, 질투, 열등감 이런 것들의 총화가 이런 편견을 만들어낸 거예요. 우리 역시 여기서 자유롭지 못해요. 물론 우리가 나사렛 사람들처럼 예수님에 대한 어떤 잘못된 생각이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우리도 나사렛 사람들처럼 될 수 있어요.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분이 하시는 일은 원래 그런 거예요. 뭘 해도 전혀 새롭지 않고 그래서 감동도 없고 모든 게 늘 매일 일어나는 일인 거죠. 이렇게 된다면 우리 역시 예수님께 이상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요즘은 리액션의 시대죠. 반응을 잘해주면 그게 가장 좋은 선물이 되는 시대예요. 그걸 잘해서 일이 풀리는 사람도 많더라고요. 우리도 반응을 잘해줘야 됩니다. 일부러가 아니라 되어진 일을 진짜 곱씹어보고 신기해해야 되고 놀라워해야 돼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결코 당연하지 않잖아요. 생각해보면 엄청난 일이잖아요. 우리가 두 발로 딛고 서서 매끼 먹을거리가 있고 호흡할 수 있고 그리고 나한테 관심 가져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건 이런 건 그냥 되어지는 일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우리가 예수님한테 아무 관심이 없고 모든 게 그저 그렇게 느껴진다면 그건 예수님으로부터 분명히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받을 거예요. 그리고 그 나머지는 나사렛 사람들하고 똑같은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왜 예수님이 고향에 오셨겠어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뭔가 일을 이루었다면 고향에 가고 싶잖아요. 그리고 고향 사람들에게 환영받고 인정받으면 그보다 뿌듯한 일이 없잖아요. 그리고 고향 사람들한테 뭔가 능력이 되면 해주고 싶잖아요. 예수님도 그 마음으로 가신 걸 거예요. 고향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하시고 권능을 베풀러 가신 거라고요. 아무리 공평하신 예수님이라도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고향 사람들에게 더 많은 걸 주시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온갖 휘어진 내심으로 꽉 찬 그들에겐 뭘 할 수가 없었어요. 만약 우리가 기대한 대로 나사렛 사람들의 리액션이 열광적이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네? 나사렛 사람들도 말이죠. 당신은 우리의 영광, 우리의 자랑, 우리의 빛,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하면서 레드카펫을 깔고 길가에 꽃가루 뿌리면서 기뻐했다면요. 나사렛은 기독교의 또 하나의 성지가 됐을 겁니다. 잘츠부르크는 그 모차르트의 고향이라는 거 하나 때문에 지금까지 250년 동안 먹고 살고 있어요. 매년 세계 사람들이 찾아오는 거죠. 좀 인간적인 생각이지만 나사렛 사람들도 잘만 했으면 250년이 아니라 2500년이라도 먹고 살게 됐을지 누가 알겠어요. 그런데 그 기회를 깨끗이 날려버렸어요. 천재일우의 기회를 자기 발로 차버린 사람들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는 둘째치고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도 유명인의 고향으로서 이 나사렛은 전혀 혜택을 못 봤어요. 다른 동네 사람들은 정말 수혜를 많이 받았는데 이 사람들은 단 한 번도 그 어떤 혜택도 못 받았어요. 정말 바보 같은 사람들이죠.
여러분, 매일 예수님 말씀에 화들짝 놀랄 만큼 반응을 보이시길 바랍니다. 무슨 뻔한 얘기를 듣고도 우와, 그래요? 그렇게 리액션하는 사람만큼 용기를 주고 기쁨을 주는 사람이 없어요. 주님도 그러실 거예요. 매일 닥치는 일이라도 거기에 경이감을 갖고 감사하고 기뻐한다면요, 우리 삶은 분명 달라질 거예요. 은혜는 매일 눈덩이처럼 커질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땅에 살지만 가끔씩 천국을 맛보게 될 거예요. 주님에 대한 생각을 매일 경이로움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 감사와 감격과 기쁨의 시선이 여러분의 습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복되고 귀한 한 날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때로 우리가 가진 선입관이나 편견 때문에 이를 그르칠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우리로 나사렛 사람들이 저질렀던 실수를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에 대해서 더 교제하고 더 공부하고 더 알아가서 주님이 말씀해 주신 친구의 차원까지 오를 수 있도록 주여 은혜와 믿음을 주옵소서. 권능을 베푸시려고 왔지만 받을 마음이 없는 사람들의 말로를 오늘 똑똑히 봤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늘 뜨겁게 반응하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께 뜨겁게 반응하게 하시고 우리들의 형제들에게도 그렇게 리액션하게 하옵소서. 오늘의 한날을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